파크골프 선 철학집 그리움 사랑 희망 그리고 행복의 도. 서문 마음이 홀을 향하다. 파크골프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다. 그것은 바람과 마음이 만나는 길이며 자연과 인간이 서로를 비추는 거울이다. 공 하나, 홀 하나에도 우주의 이치가 숨어 있다. 그리움은 시작의 숨결이며 사랑은 관계의 향기요, 희망은 지속의 힘이며 행복은 완성의 고요이다. 이 네 가지는 분리된 것이 아니라 하나의 마음이 네 가지 빛으로 드러나는 것. 그 마음을 닦아가는 것이 곧 파크골프의 도이다. 제1장. 그리움의 도. 잊지 않으려는 마음의 향기. 그리움은 잃은 것을 슬퍼하는 정서가 아니다. 그것은 본래의 마음을 기억하려는 힘이다. 파크골프장에서 바람이 불어올 때 그 바람은 묻는다. 그대는 처음 마음을 기억하는가? 처음 공을 잡던 떨림, 첫 홀을 향한 기대, 함께 웃던 벗들의 얼굴. 그 모든 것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지금도 내 마음 속에서 되살아나는 생명이다. 그리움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를 더욱 깊이 사랑하라는 우주의 부드러운 가르침이다. 제2장. 사랑의 도. 조화와 공경의 길. 사랑은 이기려는 마음을 녹이는 불이다. 공을 향한 집중도, 동반자를 향한 미소도 모두 사랑의 표현이다. 사랑은 함께 존재하는 법을 배우는 길이다. 누군가의 실수를 꾸짖지 않고 누군가의 성공을 시기하지 않는 마음. 그것이 곧 도의 시작이다. 파크골프의 사랑은 경쟁이 아니라 하나의 리듬으로 흐르는 조화이다. 공과 공이 다르고 사람마다 거리가 달라도 모두가 같은 하늘 아래에 있음을 아는 순간 사랑은 머무른다. 제3장. 희망의 도. 지금 이 순간을 향한 믿음. 희망은 내일을 향한 욕망이 아니라 지금의 샷에 깃든 순수한 집중이다. 홀을 향한 한 걸음 한 걸음이 스스로의 마음을 다스리는 수행이다. 실패가 오면 그것을 스승으로 삼고 성공이 오면 그것을 내려놓는다. 희망은 미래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완전히 살아내는 것이다. 그 순간 공은 바람과 대화하고 마음은 자연과 하나가 된다. 그때 우리는 알게 된다. 희망이란 멀리 있는 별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의 숨결임을. 제4장. 행복의 도. 이미 도달한 자리에 머무는 법. 행복은 얻는 것이 아니라 깨닫는 것이다. 홀인원을 하든 미스샷을 하든 그 모든 과정이 이미 완전하다. 행복은 결과에 있지 않다. 그리움의 향기 속에서 사랑을 배우고 사랑의 길 위에서 희망을 피워내면 행복은 이미 그 마음 안에 있다. 파크골프의 행복은 잔디 위의 고요함, 바람의 부드러움, 그리고 함께 걷는 발자국의 리듬 속에 숨어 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그 순간, 그곳이 바로 도의 자리요, 행복의 본향이다. 맺은 말 마음이 닿는 그곳이 홀이다. 홀은 멀리 있지 않다. 그대의 마음이 향하는 그곳이 홀이다. 그리움은 길을 열고 사랑은 길을 밝히며 희망은 길을 걷게 하고 행복은 길 위에서 미소 짓는다.
그대의 파크골프는 곧 그대의 마음이다. 마음을 닦는 자, 샷도 닦이고 인생도 닦인다. 그리하여 결국 홀인원은 공의 기적이 아니라 마음의 무심이 만들어낸 화합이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